박정희 의장은 시구를 했고 최고회의팀 선수로 출전도 했습니다. 1962년 11월 10일부터 11일까지 양일간 서울운동장 야구장에서는 해방 후 첫 일본 프로야구팀 내한 경기가 있었습니다. 도에이 플라이어즈와 고쿠데스 스왈로즈가 서울에 왔죠. 도에이에는 그해 퍼시픽 리그 MVP 장훈 그리고 백인천과 4명의 교포 선수가 더 있었습니다. 고쿠데스의 에이스는 일본 야구 최다승 400승 투수 전설의 김경홍이었죠. 배진덕이라는 교포 선수도 있었습니다. 박정희 의장은 11일 한일 친선야구를 관전했습니다. 자리에 앉기가 무섭게 수행한 경호원에게 관람권을 사오라고 했다죠. 초대권은 받았지만 역시 이런 야구 경기는 돈 내고 보는 것이 더 떳떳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대통령은 그때나 마지막이나 공짜를 싫어하셨습니다. 관람료는 350원이었습니다. 24일에는 정부 각 부처 대학 야구대회가 열렸습니다. 박정희 의장은 시구를 했고 최고회의팀 선수로 출전도 했습니다. 백넘버는 1번, 2번 타자로 나서서 안타 2개를 올렸고요. 수비 위치는 2루수였습니다. 이미 2루에 당도한 주자들의 등판을 태그하고 의기양양한 모습을 지었으나 무자비하고 공정한 심판이 연속적으로 세이프를 선언하자 연신 머리를 긁적였다라는 기사가 나옵니다. 경기는 최고회의팀이 법원팀을 17대 16으로 이겼습니다. 최고회의팀의 투수는 김종필, 2회에는 김형욱 선수가 그라운드 홈런을 날리기도 했습니다.